모친 암투병과 가정의 고통, 박서진의 아픈 이야기. 박서진, 대중에게는 장구의 신이라는 밝고 흥겨운 이미지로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지만 그의 삶 이면에는 차마 상상하기 어려운 아픔과 고난이 자리하고 있다. 최근 그의 병역 면제 사유와 가정사가 알려지면서 많은 이들이 그의 삶을 다시금 돌아보게 되었다. 박서진이 겪어온 가족의 비극은 단순한 고통의 나열이 아니라 그를 지금의 위치까지 끌어올린 생생한 삶의 이야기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박서진의 삶에서 가장 잔인했던 순간은 두 형의 죽음이었다. 만성 신부전증으로 떠난 형, 그리고 간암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난 큰 형. 사랑하는 가족을 잃는 경험은 어린 박서진에게 상처로 남았다. 형제의 죽음은 그에게 단순한 슬픔 이상의 무게를 남겼다. 그 슬픔은 아직 어린 그를 가장의 자리로 몰아넣었다. 하지만 그에게 더 큰 고통은 어머니의 암투병이었다. 자궁경부암 삼 기라는 냉혹한 진단은 가족 전체를 절망으로 몰아넣었다. 어머니의 고통을 바라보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을 원망했을 어린 박서진의 모습이 상상된다. 그는 어머니의 치료비를 마련하기 위해 고등학교를 자퇴했고 바다로 나가 아버지와 함께 뱃일을 하며 생계를 책임져야 했다. 친구들과 교복을 입고 웃으며 학교를 다니는 또래들과 달리 그는 생존을 위한 삶을 살아야 했다. 박서진이 감당해야 했던 삶의 무게는 한 인간으로서 버티기 힘든 것이었다. 어머니를 살리겠다는 절박함, 가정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은 그를 더 이상 소년으로 남아있을 수 없게 만들었다. 거친 바다 위에서 그는 스스로의 꿈과 어린 시절의 행복을 희생하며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내던졌다. 새벽부터 저녁까지 이어지는 고된 노동 속에서 그는 홀로 어른이 되어야 했다. 하지만 이러한 고통 속에서 박서진은 점차 자신만의 강인함을 만들어갔다. 그는 자신이 짊어진 짐을 견디며 가족을 지켜냈고 그 과정에서 한층 더 단단한 내면을 갖추게 되었다. 그의 강인함은 훗날 그를 아티스트로 성장시키는 가장 큰 밑거름이 되었다. 그의 정신질환으로 인한 병역 면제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다. 형제의 죽음과 어머니의 암투병으로 인한 우울증과 불면증은 그에게 정신적 한계를 안겼다. 하지만 병역 면제는 그의 선택이 아니었고 대중의 일부 오해와 비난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과 대중은 그의 고통을 이해하며 지지의 목소리를 냈다.
그런 고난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찾아낸 그의 용기에 박수를 보낸다. 팬들은 그의 고백에 공감하며 그가 단순히 성공한 가수가 아니라 삶의 고난을 극복한 희망의 상징이라고 평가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병역 논란을 넘어 우리 사회가 정신건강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 박서진은 자신의 삶에 드리운 깊은 고통을 단순히 견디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것을 음악으로 승화시키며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만들어냈다. 그의 음악에는 단순히 즐거운 멜로디나 흥겨운 리듬 이상의 무언가가 담겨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자신의 상처와 치유의 과정이 고스란히 스며들어 있으며 그로 인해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감동과 공감의 장으로 변모한다. 박서진의 노래는 기쁨과 슬픔이 교차하는 복잡한 감정을 품고 있다. 그의 무대 위에서 장구를 두드리며 흘리는 땀방울은 단순한 열정의 표현이 아니라 그의 인생 자체를 응축한 움직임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아픔을 솔직히 풀어내며 그 안에 희망의 메시지를 담아낸다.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는 상처받은 자들을 위로하고 새로운 용기를 심어준다. 이 노래를 통해 다시 힘을 얻었다는 팬들의 고백은 그의 음악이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삶의 빛이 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그의 노래를 듣는 사람들은 단순히 가사를 넘어 그의 삶을 느낀다고 말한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역대와 테크닉을 넘어 삶의 무게를 견뎌낸 진정성을 담아낸다. 박서진의 노래는 나에게 삶의 지침과도 같다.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내 마음에 얹혀있던 무거운 짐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느낀다는 팬들의 이야기는 그의 음악이 얼마나 강력한 치유의 도구가 되는지를 증명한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예술로 담아내는 예술가다. 그의 음악은 삶의 철학을 담고 있으며 그 철학은 희생, 고난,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으로 이루어져 있다. 박서진의 음악은 단순히 듣고 흘려버릴 수 없는 깊은 울림을 가지고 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다시 돌아보게 만들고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준다. 그의 무대는 음악 그 자체를 넘어서 그의 삶의 고백이며 대중에게 보내는 진솔한 메시지다. 박서진은 음악을 통해 자신을 치유했을 뿐만 아니라 그 음악으로 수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예술의 경계를 넘어 인간의 본질적인 공감과 연결을 이루는 박서진만의 특별한 선물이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비극의 나열이 아니다. 그는 자신의 고통을 숨기지 않고 대중 앞에 드러냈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다. 그의 고백은 우리에게 묻는다. 당신이라면 이 모든 고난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가? 박서진은 대답했다. 그는 자신의 삶을 희망으로 바꾸었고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가는 용기를 전하는 존재가 되었다. 그의 음악과 이야기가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줄 것이다. 박서진의 병역 면제와 가정사가 공개된 이후 국내를 넘어 국제 언론까지 그의 이야기에 주목하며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그의 삶에 얽힌 비극적인 서사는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개인적 고백을 넘어 인간의 삶과 고통, 그리고 극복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다. 해외 언론은 박서진의 고백에 대해 한류의 또 다른 얼굴이라며 그의 이야기를 조명했다. 미국의 한 대중문화 전문 매체는 그의 노래와 장구 연주는 흥겨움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배경에는 형제의 죽음, 어머니의 암투병이라는 비극적 요소가 숨겨져 있다. 이 모든 것을 견디고 무대 위에서 웃음을 전하는 그의 모습은 한류의 힘을 다시금 증명한다라고 보도했다. 또한 영국의 한 음악 전문지는 박서진의 병역 면제와 관련된 논란이 단순히 정치적 이슈가 아닌 정신건강 문제를 논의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되고 있다며 그가 용기 있게 자신의 아픔을 공개한 점을 높이 평가했다. 이 매체는 그의 고백이 아시아 문화권에서 여전히 민감하게 여겨지는 정신건강 문제를 공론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분석했다. 프랑스의 한 유명 매체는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음악으로 승화시키며 대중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고난과 희생, 그리고 사랑의 이야기다라며 그의 음악적 진정성을 조명했다. 특히 그의 가정사와 병역 면제를 둘러싼 논란이 오히려 대중과 깊이 연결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평가했다. 전 세계 언론은 박서진의 이야기가 한 개인의 고통을 넘어서 가족과 삶, 그리고 인간의 극복에 대한 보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입을 모은다. 그의 고백은 단순히 관심을 끌기 위한 것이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삶을 돌아보고 용기를 얻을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특별하다. 국제 언론은 박서진을 삶의 이야기를 전하는 아티스트로 정의하며 앞으로의 그의 행보를 더욱 주목하고 있다.